감자바우의 진솔한 매물 이야기. 오늘은 저기 태백산에서 내려오는 계곡물입니다. 어, 특급 자연석화 특급 계곡 접한 토지. 사고 싶어도 이런 토지를 돈이 있다고 살 수가 없는 겁니다. 이거는 이거는 어떤 특수한 사람만을 위한 선택받은 토지입니다. 선택받은 토지. 이거는 사람이 선택하는 게 아니라 그 이 토지, 이 계곡이 선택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우리 땅 옆으로, 우리 땅 옆으로 이 계곡이 쭉 붙어갖고 올라가고 있습니다. 자, 앞에 한번 보시면은, 자, 왼쪽으로도 계곡인데 우리 땅 옆으로 해서 하천부지도 더 쓸 수가 있고요. 뭐 나름대로 해서 이게 예전부터 뭐 선녀탕이다 무슨 탕이다 그래서 나와 있는데, 저 앞에 보면은 이제 그 넓은 또 부지가 있어요. 여기가 전체 육백사 평에 전 계획관리로 되어 있습니다. 전 계획관리, 오백 고지, 그다음에 아방궁, 마을로, 정말 이거는 돈과 관계없이 사실 분이 필요할 것 같아요. 그렇다고 뭐 비싸거나 이런 건 아닙니다. 사실은 시골 땅이라 그래갖고 이게 뭐 요즘에 계곡 붙은 땅들 싸다고 생각하시면 오산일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 앞에까지 마을 상수도 들어와 있고요. 전기 기본거리에 있습니다. 전기 기본거리. 에, 그 다음에 그 여기가 그 영월, 어, 산솔면 직동리라는 동네인데, 직동계곡 하면은 뭐가 생각날까요? 직동계곡 하면은 그 사장님, 그 쉬리, 쉬리? 예, 시, 직동계곡 쪽에 쉬리가 많이 살고 있고, 또 뭐가 살죠?
삼천호요.
아, 산천어가 유명하다 그럽니다. 산천어. 자, 이거 보시면은 여기가 이제 그 우리 마을에서 들어오다 보면 마지막 자락인데, 승용차도 접근이 가능한 정말 청, 나만 있을 수 있는 청정계곡입니다. 청정계곡. 자, 앞으로 이제 보겠습니다. 나가면서 지금 저 앞에 폭포가 보이지만은 여기에 계곡에 붙은데 요 반 정도가 하천부지예요. 그래서 이쪽에는 안에 들어가게 되면은 진짜 저 물소리 듣기도 좋고, 앞에 우리 뒤로도 아무것도 없고, 우리 바로 그냥 이 계곡 건너가면 이제 민가가 한두 채 있는 정도예요. 자, 이제 앞에서 보시게 되면은 자, 이제 앞에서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시간이 오후 한 두 시 반 정도가 됐는데도 햇살이 좋습니다. 그리고 토목공사를 또 해놨어요. 요거는 사장님 뭘로 추천, 어디 가셨어요?
여기다가 음, 제 생각에는 여기다가 펜션 지어도 어, 손님이 너무 좋아할 것 같아요.
네. 네. 그렇죠. 배차 펜션.
네.
네.
그 다음에 뭐 나 내가 노후에 아니면 지금 젊을 때라도 이렇게 물 좋아하는 분들은 오셔서 가족과 함께 어, 주택, 전원주택을 지어도 너무 근사할 것 같고 편안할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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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이 땅이 진짜 편안해 보이지 않아요?
네. 예, 여기 들어오는 길은 저 길주부는 그 건축도 가능하다 그랬어요. 그래서 문제가 없는 거 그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어, 지금 딱 껴져 있는 땅들 보고 어, 여기 그죠?
네, 요 땅은 어, 건축하시려고 별도로 이렇게 만들어 놓으신 것 같은데 어, 뭐 오셔서 나름대로 새로 만들으셔도 되고, 네, 이렇게 산으로 둘러싸여 있고 향도 좋고 어, 나만의 계곡이고 어, 정말 강력 추천합니다, 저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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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이 지금 보시면은 우리 땅들 옆으로 계속 지금 옆에는 안 보이지만은 이 옆으로 해서 전부 계곡에 접해 있는, 아, 그런 토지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앞에 저기 보면은 자연석이 어마무시한 게 하나가 있는데 들어오게 되면 저 앞에 이제 시간 장치도 해놨는데 아무도 들어올 수가 없는, 아, 그런 부분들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고, 예, 예.
네, 선생님 여기가 집터인데 잠깐 올라가 보시면 안 될까요?
아, 그럴까요?
네.
예. 자, 오시, 그, 이쪽에 현장에 오시게 되면은 요 위에 조금 뭐 번거롭더라도 한번 오시면은 또 색, 색다른, 어, 전망을 자랑하겠습니다. 자, 확실히 또 틀리죠, 느낌이.
어때요? 확실히 또 틀리죠?
지금 보시면은 요 가운데 계곡 저 건너편에 집이 이제 민가들이 몇 개 있고, 자, 이런, 아, 느낌이 또 틀립니다. 이런 부분들.
네, 이분들도 그 펜션 같은 거를 만들고 싶어서 이렇게 이 단으로 작업을 해 놓으셨나 봐요.
응. 네.
근데 이제 부득이 어, 그렇지 못해서 그냥 파시겠다고 하시는데 아, 참 좋습니다.
네. 음, 그러니까요. 일부는 또 뭐 국유림도 있다 그러는데, 그죠?
네.
예.
또 계곡 쪽이에요.
예, 계곡죠. 밑에 한번 내려가 볼까요? 저 끝에까지만 마지막 확인하겠습니다.
네.
물이 있는데.
그 바위가 기준이 될 것 같아요.
예, 바위가 어차피 뭐 경계 측량이 현재 다 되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아, 나중에 뭐 내 땅이요 네 땅이요 할 게 없어요. 그래도 방송이니까 저희가 이제 확인을 어느 정도는 시켜 드릴게요. 예, 바위가.
여기는 텃밭 해도 되고 혹시 주차장을 해도 널찍하고 하여튼 여러 용도로 필요하신 거에 따라서 어, 좋습니다.
예. 예. 음, 음. 여기는 저 돌이 좀 있네요. 그죠? 산에서 내려온 건가? 예.
네, 자체에서 나온 거예요.
아, 사, 산을, 아니, 저 옆에서 산을 밭이었는데 저 산 쪽으로 갔다가 우리 경계 측량으로 하다 보니까 좀 돌이 나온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보시면은, 자, 이게 저 말아. 올 여름은 여기서 보내시면 되겠네, 올 여름은.
계, 계곡이 내 땅을 둘렀어요.
예. 아하.
네, 저쪽 건너편 땅들은 어, 도로 건너편에 계곡이 있는데 이 땅은 내 땅에 계곡이 둘러서 어, 훨씬 사용도가 높습니다.
예. 예. 예, 예. 그렇죠. 네. 아, 확실히 그, 저 사장님이 그 땅을 보는 안목이 대단하신 것 같아요. 예, 여기가 그 우리 경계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경계. 그죠?
네.
예.
아, 멋지죠, 너럭바위.
예. 에, 이거를 차량 다니는 거는 전혀 하자가 없고, 아, 이런 돌 자체는 진짜 어디 뭐 구경할 수가 없고, 여기 나중에 여기서 저 계곡에서 샤 차가운 물에서 놀다가 이때 앞에 바위에 올라갔다가 하면 잘못하면 뒤겠는데 이거. 그죠?
어, 여기가 거의 마지막이라 진짜 계곡, 청정 계곡입니다.
예. 예, 예, 예.
청정 계곡.
요 사장님은 여기, 여기 왜 시간장치 여기다 해놨죠?
뭐요?
저 앞에.
어, 앞에 뭐?
저 시간장치. 저 앞에 입구에.
아, 네. 아, 그래도 내 땅의 경계를, 어, 도로나 이런 것들이 남들이 들어오는 게 싫어서 그런 것 같아요.
음. 아, 그런 것 같아요. 예. 자, 요렇게 해서 전체 다 설명드렸습니다. 후회하지 않을, 어, 정말 일품, 어, 청정자연, 청정계곡, 어, 영월에서 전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